안녕하세요, 보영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 이야기는 어른들이 말 안 통한 거. 어른들은 말 다 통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말 다 통하고, 하자, 아줌마 아저씨도 말 다 통하고, 어, 자, 언니 오빠 동생들도 젊은 사람도 다 통하고, 그런 점도 알아야겠어요. 자, 언니 오빠 말 안 듣죠? 동생들도 말 안 듣잖아요. 사람이 말 꺼리꺼리하고 하춘기가 들어오면 아, 짜증나 가 하잖아요. 그런 적 하면 안 되겠고, 그러니까 깨달으세요. 그러면 엄마가 내가 죽고 나서 이게 말을 안 들으면은 커져가고, 아빠 엄마가 나이가 먹으면 할아버지 할머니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가 하중기가 들어와가 말 안 듣고 꺼리꺼리하고 그러잖아요. 사람이 꺼리꺼리 하면 어떻게 되게요? 당연히 마음이 안 통해서 그런 거예요. 사람이 안 통하면은 이렇게 저렇게 돼요. 마음이 이렇게 구워갖고 어른들 갖고 구워서 실같이 구워요. 뭐 아시죠? 그러면은 마음이 안 통하고, 어른들이 사람들이 적은 나이인 줄 알아요. 나, 나보고 적은 나이인지 많은지. 나는 스물육이에요. 십일, 삼 일 수요일 나타났고, 일, 구, 구, 삼 년 태어났고, 그때 태어났어요. 그래서 나이가 스물육이고, 나는 지금은 나이가 조금 있으면 내년에는 스물칠이에요. 스물칠, 스물팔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적은 나이 아니죠. 근데 스물육이에요. 내가 적은 나이도 아니에요. 언니, 오빠, 동생들도 봐보세요. 어른들이 나한테는 장애치기 할까요? 아니요. 키가 너무 작아서. 지금 내가 키가 어떻게 되냐면 일, 육, 삼, 사, 오까지 안 돼요. 별로 안 커요. 근데 그래도 일, 육, 사까지 달라 말라 해요. 그래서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달라 말라, 달라 말라. 언니들, 오빠, 동생들도 안 들리면 이걸로 들리시라고. 맛있죠?
그리고 언니 오빠 동생들도 어른들이 말하면은 뭐 뭐란 거예요? 몰라요? 어른들은 어 모르지. 어른들은 말 다 통하고 또는 말 안 듣고 아 하려는 순간에 가버리잖아. 막 전화하면은 끔짝 나하고 뭐 나야 나이가 먹고 나서는 엄마 아빠랑 나이가 비슷 말한 거 아니에요. 언니들이 언니 오빠들은 반복 말하는 거 좋아요? 아니잖아요. 반복 말하면 어때요? 진짜 사람이 짜증나. 완 짜증나. 사람들이 짜증나요. 짜증나. 언어 다 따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언어 다 따라해요. 내가 친구니까. 내가 친구이고 친구지만 언니들 오빠들은 편비해요. 편비한 아이는 몰라요. 생각이 바보 같아. 언니 죄송하지만요. 아, 미안해요. 언니 오빠들. <clears throat> 기분 나빠서. 그런 거 아니고 언니가 반말하는 거 싫어하니까 그런 거 한 거예요. 내가 아, 언니 오빠들은 생각이 작고 언니 오빠도 동생들도 마음이 좁고 젊은 사람들은 마음이 좁아요. 아이가 안 태어났으니까. 내가 임신을 안 해봤으니까. 임신 난 사람들은 봐봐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사귀었어. 그러면 있지. 사귀다가 어떻게 돼? 사이, 오일, 사이, 오일 해다가 못 참고 몸이 만졌다나 술 취해갖고 만졌다나 임신 나버려. 그러면은 임신 나면은 누구 아이인지 몰라. 사람 누구가. 근데 알아버려. 이게 사람이 기억이 조금 선배가 내 몸에 만진 거를 생각을 한 거고요. 사람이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 이 시는 태양여 문이 열어요. 그래서 사람은 조심해야 돼요. 이 신나면 무서워. 언제 이 신난지 모르고 있는데 언니 오빠들 동생들도 그래서 데이트 해도 손을 잡아도 괜찮아. 그래 갑자기 몸이 만지면 내 몸이 만지다가 못 참고 이렇게 되어버려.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 당연히 태양년이 문이 열어갖고 혼이 같이 없는 혼이 존재갖고 그, 그, 그 영혼들이 언니 자궁에 미신이 돼버려요. 진짜예요. 사람이 미신이 어렵고 태안년이 어렵고 귀신이 어리냐. 혼이에요. 갖고 없는 혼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혼은 조심해라. 왜? 혼은 태안이 문이 울어 꼭 언니 뱃속에 들어가서 유신이 돼버려요. 조심하세요. 언니 오빠 동생들도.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말 안 통한 게 우리가 어른 취집이 안 해요. 어른 취집 안 해도 사람은 마음이에요. 사람은 마음인데 내가 진짜 어른 취집이 옛날 시대는 아 아니 엄마 좀 고마 좀 해 그랬어요. 내가 과자 먹을게요. 과자. 지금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아요. 과자가 과자가 새로 나온 이분만 이분 과자 같은데 과자 같아. 과자. 그래서 좀 더 먹을래요. 입맛 떨어질라. 그래서 언니 오빠 동생들도 어른들이 진짜 말 안 통해요. 오빠 젊은 사람만 언니 오빠 동생만 젊은 사람만 말 다 통하고 아저씨 아줌마 할머니 아줌마 다 통해요. 어른들이 다 통해요. 아 이거는 생일날 할 수도 없고 어쩔 수가 없잖아요. 자, 내가 만약에 언니가 오빠가 언니들 생각해보세요. 아래 개것에도 욕도 안 된다. 놀린 것도 안 된다. 내가 그랬잖아요. 큰 보정, 보정 그잖아요. 내가 말했는데 잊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동영상 많이 찍으신, 내가 이 정도 잘라신 거 보셨죠? 이 정도 반만머리, 반만머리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래, 아래 보면 찾아보면 다 있어요. 그러면 하나만 찍어놓으면 돼요. 기억이 있는 것 같으면. 자, 큰 보전이 있지만 다 있어요. 큰, 큰 보전이 뭐냐? 죽음이에요. 돈이심. 자기, 자기만 쓰고 돈 안 준 거. 또 자기 말 안 듣고 끼리끼리 하고. 알겠어요? 그죠?
신보전은 무당이 너무 거르다나 아예 안 하다나 자기가 신보전은 어, 신보전은 또라이 만든다나 신자 바비를 만 죽는다나 뭐 토, 피토하다가 죽는다나 아니 바로 죽다가 죽는다나 이게 진짜예요. 사람이 내가 알겠죠? 아, 어때요? 안 아픈데 그랬잖아요. 신병이 있다고. 신병이 또 있지만 신완창이고 그래요. 그래서 몸이 무겁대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도 알아볼 시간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치시면은 큰 보정, 신보정 이렇게 치면은 안 나오거든요. 신보정, 큰 보정 치시면 바로 나와요. 그러면 동영상 꼭 보시면 도마머리 나올 거예요. 보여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나오죠? 네, 요거를 그대로 치면은 나올 거예요. 이 그대로 나오니까 언니들이 한번 쳐보시고, 내가 동영상 엄청 찍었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많이 찍었어요. 많이 찍었는데도 아무도 안 보대요. 그쵸?
이거 옛날 거 지금부터 있어요. 이렇게 많아요. 네. 많아요. 이렇게 많고 짠, 이렇게 나오죠. 여기 나오죠. 네. <laughs> 자, 짜잔, 여기 위 있어요. 보이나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그 위. 위, 위. 네, 들어가시면 나올까요? 치시고요. 위를 치시고요. 위 치시고요. 바로 나오잖아요. 이제 알겠어요? 이제 이렇게 한번 치시면은 바로 나오니까 동영상 많이 찍, 찍었거든요. 그래서 아래 깃털은 음, 쓸라면 쓰고 안 쓸라면 말고요. 그리고요, 아래 깃털 써주시면 좋겠고요. 어, 화장 어때요? 이것도 누가 쓰는지 알 수가 없고 막 장난치시네요. 난 장난친 건 싫은데. 자, 사람은 누구나 장난치 쉽죠? 아, 그런 거 안 돼요. 여러분 참아야 돼요. 자살은 안 되고 자살은 끝이 없어요. 그래서 음, 어른들이 말씀을 듣고 또 사춘기가 있으면 삐고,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어른들도 삐져요. 그것도 행동이 애기예요. 그건 어른이 아니에요. 행동이 흥, 흥이다 하고, 어른들이 할아버지 할머니 행동이 보면 아, 늙었나 보다. 삐진게. 아직도 어른이 아니에요. 행동이 삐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삐고 그러잖아요. 언니, 오빠, 동생, 오빠, 동, 아, 누가 남이 말하는 거야. 언니, 동생들도 그래, 내가 깨달아야 돼요. 담배는 끊어야 돼요. 담배, 술. 왜 그러냐면 술을, 담배 진짜 나쁜 거예요. 왜냐면 혹, 여기 여기 배, 간, 코파 빨리 녹아버려요. 빨리 늙고 머리가 늙어버리고 할머니인지 아저씨인지 결혼했나 보다. 기분 나빠요. 사람이 스무 살에 나이가 먹고 나서 할머니인가? 할아버지인가? 완전 돼요. 그런 거예요. 언니, 오빠, 동생들도 믿든 안 믿든 사람은 다 고맙고 봐줘서 고마워요. 여러분도 진짜 해요. 그런데 언니, 오빠들도 몰라서 그래. 사람은 장이라고 놀리면 언니도 오빠들도 봐, 처녀가 됐어. 아가씨가 됐어. 그러면은 진짜 몰라요. 내가 놀렸는지 언제 놀렸는지. 자, 아가씨가 됐어. 주황색, 소녀, 대학교, 아가씨, 결혼했어. 갑자기 딸이 아들 낳았어. 어? 쟤가 왜 그래? 어? 우리 가족들은 장이 없는데, 어? 이상하다. 생각 없어. 자기는 자기 생각뿐이야. 그러면 내가 생각 안 나네. 아, 모르겠다. 지나가. 그러면 지나가면은 기억이 없는 거야. 자기는 생각이 없고 지나가서 장이라고 놀리면 돈 내세요. 장이라고 놀리면 돈 내야 돼. 근데 사람들이 장이라고 놀린 것보다 어, 비장이도 폭행하지 때리지 그것도 돈 내야 돼. 돈 내. 할아버지 할머니 나를 때렸으면은 돈 내. 똑같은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서 그래. 요즘 무서워. 밖에 나가면 할머니 폭행할 것 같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폭행하려지 알 수가 없어. 누군가 폭행을 언니가 이렇게 됐나봐. 어, 맞아. 언니, 오빠, 동생, 진짜 무당들도 할머니, 할아버지 있어요. 지나가면 할머니가 또라이 할머니 어? 있어요. 이 동네 사람들이 맞짱 사람 하나도 없어요. 별로. 언니도 그랬죠? 맞짱 맞짱 사람도 없죠? 이 동네 사람들은요 맨날 그래요. 뭐만 안 하면은 시끄럽다니. 어? 사람들이 말하면 시끄럽고 말소리 듣기 싫다. 왜 듣기 싫은가요? 우울증 있잖아요. 나는 우울증이 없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다, 나는 우울증 없다. 어, 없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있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들은 내가 우울증 있는 것 같다. 고쳐야겠다. 내가 고쳐도 상관없다 했죠. 그때는 말해줬어요. 그거는 십병이라고. 십병이고 또 왕창 있고 누구나 팬배우 사람들도 무당끼도 있어요. 끼가 있어. 또 목사님도 끼가 있고 팬아트, 노래, 가수 다 스님 끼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팬배우 사람들 아니에요. 이 가게 아줌마 아저씨들도 끼가 있어. 잘 맞춰. 근데 언니 오빠 동생들도 길 가면은 몰라. 진짜 몰라. 사람들이 마음이 괴롭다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괴로우면 와, 이게 아니다. 오. 어른들 말 다 들으세요. 알죠? 죽고 나서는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마칠게요. 고영이 구독 띵띵띵띵 맞춰주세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해주세요. 네, 뭐가 진짜 조금 섞였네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띵띵띵띵 알람도 해주시고요. 좋아요 해주세요.
손끝에 스치다 오련히 날아가 눈부신 네 모습이 젖은 눈물에 번져가 태양이 가라앉은 하늘 위 떠오르는 달처럼 엇갈린 채 서로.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